길순아, 점순이 왔네. 삼색아, 삼색이도 빨리 와. 저 봐라, 길순이 니 때문에 못 온다. 점순이도 봐라, 길순이 니 눈치 보고. 비가 엄청 실이 많이 오는데 지금, 어? 야산에요 지금 비가 많이 온다 말이야. 아, 아줌마도 옷 다 베렸다 아이가. 다 베리서 신발에도 물 다 들어가고 똑같이 머리 맞대고 먹는다. 어? 하, 따로따로 나눠도 똑 저리 머리 맞대고 같이 먹는다. 희한하다. 희한해. 하여튼 참 희한하다. 희한해. 아이고, 비 맞는다. 점순아, 비 맞는다. 비 맞는다. 저 봐라. 아이고, 점순아, 삼색이가 니 왔다고 봐라. 응? 점순이 니 새끼도 아닌데 봐라. 니 왔다고. <laughs> 길순이대는 안 가고 점순이 니한테는 가네 그래도. 아이고, 이. 비 맞고 비 맞는다. 저 빨리 들어가. 저기 비 안 맞는 데가 풀, 풀숲으로, 풀숲으로 들어가. 풀숲에 그거는 비 많이 안 맞는다. 점수하고 길수하고 삼색이하고 그 저 뒤, 뒤쪽에도 아줌마가 집 만들어 놨잖아. 그쪽으로, 그쪽 집 있는 데로 가. 아이고야. 길순아, 삼색이 괴롭히지 마라.
점순아. 그래도 야 삼색이가 야 점순이 니 왔다고 야 논다 야. 아이고 이. 그쪽으로 그쪽 그쪽 집 있는 데로 가. 넘어가. 비 오는데. 알았지? 비 안 맞는 데 있어. 집으로 넘어가. 그래도 그쪽에는 나무가 큰 나무라서 좀 낫다. 아이고 바람도 억수로 많이 분다. 우산이 막 희득희득 날아간다. 응? 저런데 비 맞지 마라. 알았지? 알았나? 길수이는 점수이 괴롭히지 말고, 점수하고 삼색이 괴롭히지 말고. 아이고 그래도 야 비 안 맞고로 그래도 응. 그래도 들어간다. 말 잘 듣는다. 그래도 착하다. 착해. 그래 거기는 비가 많이 안 맞는다. 저쪽에도 집도 있고 한개네. 거기 있어. 거기 비 안 맞는 데 있으라. 어? 알았지? 아이고 항상 걱정이다. 걱정 또 걱정 걱정. 마음이 아프다. 마음이 아파. 마음이 찡하게 아프다.